트롯 가수들의 팬분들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트롯픽이라는 트롯스타 투표 웹서비스가 있는데요. 많은 팬분들은 수많은 트롯 가수들을 후보군에 올려놓고 진행되는 투표에서 자신의 가수를 1위에 올리기 위해 서로 독려하는 등 투표에 열을 올리기도 합니다. 이 스페셜 투표에서 얼마 전에 가사 및 감정 전달력이 뛰어난 가수를 뽑은 적이 있었는데 여기서 정동원 군이 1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은 지난 영상을 통해 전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정동원 군은 24일부터 30일까지 진행된 투표에서도 1위를 차지하며 3주 연속으로 트롯픽 스페셜 투표 정상에 올랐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정동원 군은 10일에서 16일까지 진행된 가사 및 감정 전달력이 뛰어난 가수를 비롯해 17일에서 23일까지 진행된 결혼식 축가와 가장 잘 어울리는 가수, 마지막으로 24일에서 30일까지 진행된 여름과 가장 잘 어울리는 가수를 뽑는 투표에서 연달아 1위를 차지하며 대세 트롯 가수로서의 저력을 과시했습니다. 이번 투표는 여름과 가장 잘 어울리는 가수를 뽑는 투표였던 만큼 정동원 군 특유의 밝은 분위기가 돋보였던 내 마음속 최고와 시원하고 화려한 색상의 무대 의상이 큰 역할을 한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하지만 이번에 정동원 군이 1위를 기록할 수 있었던 요인으로는 무려 20만 6,910표라는 어마어마한 지지를 보내준 우주총동원의 팬심도 역시 빼놓을 수 없겠습니다. 한편 정동원 군은 오늘 저녁 9시 SBS MTV 더 트롯쇼에 출격할 예정인데요. 정동원 군이 방송에 들어가기 전 3주 연속 1위 소식을 접한다면 평소보다 기쁜 마음으로 무대를 펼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무대에서도 정동원 군의 좋은 모습을 기대하며 트롯픽 3주 연속 1위의 축하를 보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